시작. 예쁘게 쓰기로 했지? 음, 손 잘 잡고. 연필만 움직이는 거야. 손은 움직이는 거 아니에요. 그대로 손은 또. 그렇지. 그 손만. 그렇지. 이렇게 해야지. 또 시작. 아우, 잘하네. 또. 음, 좋았어. 음, 시작. 또. 음, 또 밑에. 또. 그렇지. 또, 또. 음, 오른쪽. 또. 음, 또. 다음에 우리 열 개 만들기 한번 해볼까요?
네 개, 네 개,
음, 네 개, 음, 둘, 셋, 넷, 또, 또,
세 개, 두 개,
음, 또, 오른쪽도,
구, 구, 한 개, 두 개,
음, 음, 또,
세 개.
됐다.